과감하게. 예. Yeah. 안달안달 안달안달 이래도 안 묻지. 짜증날 땐 짜장면, 우울할 땐 울면, 복잡할 땐 볶음밥, 탕탕탕탕 탕수육. 또롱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, 바로 짜장면과 탕수육인데요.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. 제가 평소 성격이 굉장히 덜렁대고 칠칠맞은 성격인데요. 그래서 어, 뭐 짬뽕이라든지 아니면 짜장면이라든지 어, 빨간 음식 먹을 때 흰 티셔츠를 입으면 꼭 묻히고 먹어요. 저 같은 분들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 이 흰 티셔츠를 입고 짜장면 국물이 하나도 튀기지 않도록, 짜장면이 하나도 묻지 않도록 조심히 깔끔하게 먹는 것이 오늘 저의 미션입니다. 하, 정말 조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 흰 티셔츠 체크 한번 해보세요. 없죠? 짜장면을 조심히 깔끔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벌써 손에 짜장면, 아, 탕수육 국물이 묻었네. 자, 조심히. 먼저 탕수육 먼저 먹어볼래요? 찍먹. 음? 음. 음? 최대한 안 묻히고 먹어야 돼요. 음. 의외로 쉽네요. 음.
짜장면 탕수육은 언제 먹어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과감하게. 예. Yeah. 안들안들 안들안들 이래도 안 묻지. 음, 아직까지 전혀 튀기지 않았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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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까지 안 묻었습니다. 음. 고기. 음. 음. 아직까지 전혀 한 방울도 튀기지가 않았습니다. 음. 오늘부로 이 덜렁대고 칠칠대는 성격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지하네. <laughs> 좀 더 어, 과감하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예. 좀 더 과감하게 뭐 거의 뭐 이렇게 대놓고 먹어도 먹을 수 있겠어요. 이래도 안 묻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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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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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엔 이 덜렁거림이 어디 가지 않네요. 자, 여러분, 저는 흰 티셔츠를 입고 짜장면을 먹었지만 전혀 한 방울도 튀기지 않고 완벽하게 먹었습니다.
자, 한번 곳곳을 살펴볼게요. 짜장면이 묻었는지.
정말 단 한 방울도 튀기지 않았어요. 하지만 이게 웬걸? 네, 이 정리를 하다가 이 덜렁거림, 이 칠칠함이 어딜 가지 않네요. 아, 탕수육 국물을 <laughs> 쏟고 말았습니다. 아, 이거 정말 이 덜렁거리고 칠칠맞은 성격은 어떻게 어디 안 가나 봐요. 혹시나 어, 이 성격을 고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어, 어떤 솔루션을 부탁드립니다. 제 이 성격 정말 고치고 싶어서요.